아! 네, 미, 뭐, 야.
어떡해.
에게 투표하세요.
나 찍고 있어?
뭐 하는 영상이야?
어, 됐어.
왜?
나 먼저 본다, 나 먼저
<laughs>
어?
본다.
어, 보여? 어머, 어머, 들어간다. 어머, 들어가겠다.
야, 미친놈이다. 야, 기대해라.
기쁨의 연주.
야, 기다려. 보지마, 보지마.
지금 발 이렇게 동동 뛰고 있다니. 이걸 보플과 함께 볼 수 있다니, 이건.
근데 왜 이거 초콜릿이야?
나 방부제인 줄 알았어.
진짜.
보플을 볼 거예요.
아, 나, 나 로그인 왜 안 돼 있냐?
여러분이 롱폼을 찍어 주, 찍어 달라고 끼려 달라 해가지고 오늘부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
버벅대, 왜 이렇게.
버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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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벅. 아, 귀여워.
근데 레알 그 정신건강에 좀 도움이 될 듯, 준비가.
음, 그래.
이번 시즌에 도입한 제도 중에 가장 마음에 들어.
춘배 덕분에 힐링이 된다.
아니, 마사토도 키 엄청 늘었더만.
제가 에스엠이야.
잘생겼더라, 좀.
봤어, 갈마 사진.
전 세계 스타 크리에이터 여러분, 두 번째 글로벌 투표가
야, 근데 위에 귤 먼저.
너 처음이랑 얼마나 바뀌었어?
이후 투표 인증서가 발생, 투표 참여가 완료돼 오십 퍼센트, 그 외 글로벌 전 지역 오픈하게 될 참가자들 중 위 최후의 생존
난 그냥 내가 고른 애들 다 그 악변 당해가지고. 나 그냥 떨어진 애들 빼고는 다 그냥 그대로인 것 같은데?
너 이거 알아?
내일 오후 세 시 투표를 통해 결정됩니다. 전 투표하세요.
너가 전화를 왔어야 돼.
아유.
아, 너가 보컬 트레이닝 왔는데 너가 계속 음이탈이 나온 거야.
일 대일 계급 다음 무대 준비 중인 틈만 남은 베이스
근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계속 박수만 쳐. 진짜 무표정에 안광이 싹 사라져가지고.
어... 누가 이석훈?
아니, 같은 멤버,
아니 아니 그 같은 팀.
어?
같은 걔가.
아, 나 알아. 나 알아. 봤어. 나, 나 봤어, 봤어.
걔가 팀장이어서.
팀, 팀장이야.
잘해서?
아니 걔가 팀을 뽑았어.
리더야, 리더.
다 왔나?
이젠이야.
Oh my god. 이채영이 왜 없지?
거기서부터 살짝 화가 올라왔어요.
음.
좀 싸했어요, 사실.
근데 이번 화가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one star는 one star끼리만 팀을 할 수 있고 근데 뜨는 건 쓰리 스타랑 뜨게 막 이렇게 돼.
리브가 킬링 파트를 가져가면 어떨까? 어? 좀 아쉬운 것 같아.
어?
자, 여러분.
리브는 그냥 그런 게 한 번도 없었어요. 깔끔하게 계속 정리하려는 노력을 하더라고요. 저는 이 미션에서 멈추고 싶지 않아서.
박수 쳐.
어, oh my god.
와, 정상현.
와.
아니 전희정 잘해 보컬.
근데 라이브 너무 잘 들린다.
어, 야, 와, 이름이 뭐야. 정상현 데뷔 안 하면 정신병 올 것 같아.
나도.
나나, 나나.
아, 정상현 춤 너무 잘 춰.
귀여워.
헤어진 거 뭔데?
와. 야, 근데, 야, 근데 얘네가 너무 잘했어.
아! 다 죽자!
왜 원스타야?
이거 모른다. 어. 라이징 선입니다.
나오겠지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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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뭘 또, 왜? 아, 리더의 자리가? 근데 뭐하다 리더 된 건데?
아, 근데 누군가는 해야 돼, 짊어질 그거라서.
아, 맞아.
야, 사랑한다, 사랑해.
어떡해. 진짜 미쳤.
진짜 보플 그냥 사랑이라니까?
어. <laughs>
어떡해.
너무 슬퍼.
어.
어떡해, 내 몸까지.
어.
나 보플 이 편집에 진짜 우는 사람이 있을까 했는데 여기 있었어.
무슨 아니 근데 연습하러 갔어?
난 데뷔하러 왔고 협의형 목까지 다 해야 한다.
어? 어.
우와, 멋있다.
이 칸이 리액션 내 리액션.
잘하는데? 잘한다.
어?
어머!
어머.
뭐야?
마음가짐. 네.
백구현 감성이네 여기. 어머 너무 쪼가 있네.
근데 잘 부른데?
쪼가 있어. 아니 잘하는데 쪼가 있잖아.
난 근데 저런 프로그램 나가잖아? 그럼 솔직히 각 잡고 한 달 정도는 다른 사람인 것처럼 연기하고 살 수 자신 있어.
그래.
나 진짜 존나 거기서 아 오케이 나 못하다가 잘하는 캐릭터 해야겠다. 처음에 존나 못하는 척하다가
어. 목 아파?
혹사시켰었어요.
어.
아니지 무대 때 무대 때 해야지.
계속 무대를 한다 생각하면서
설마 여기서 하는 거 아니겠지?
와, 와, 라이징 선.
아니, 날, 날 것 같아.
아, 근데 옷은 흰백이 낫긴 하다.
아이고.
아니, 뒤에 고음 어떡해?
공화에 공사할 것 같아.
아이고. 어, 잘 버텼다, 근데.
잘하는데 근데?
그냥 이때 지르고 목소리 안 쓸 생각으로
말에 가득 차.
어.
지른 거야, 저거는. 잘 버텼다, 이번에.
아 근데 연습 때 그 처음에 그 고음 딱 잘 된 것만.
예.
처음에 근데 진짜 잘했어. 쟤, 쟤 노래 진짜 잘 불러.
킬더 로미오입니다.
제, 제가 섹시보이야, 허중신.
중심이랑 그렇게 되면
다소 독특하게 손을 들. 야, 넘겨봐.
덕전이랑 그리고 지금 어 그
다소 독특하게 손을 서중씨.
야, 앞으로 이거는 허중신, 허중신 손이다.
손 이렇게. 누가 손을 이렇게 들어.
밥 먹을 사람 손!
앞으로.
컨디션 괜찮아? 컨디션 괜찮아? No. No.
<laughs> 컨디션 괜찮아? No.
No.
아니, 또 잘할 수도 있지.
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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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아, oh my god. 오. 허중신 없었으면은 최고 보였을 것 같아.
어.
노래.
못했어요.
한 이십 명 남을 때까지.
Fast run.
빠바!
아!
소연이랑 친하지만 근데
오. 걔 진짜 착하대.
이거잖아.
<laughs> 인질 아니야, 인질?
저는 이미 이거는 게임이 끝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형이 이기게 해줄게.
잘할 것 같은데?
파이팅.
분위기 좋다, 여기. 분위기가 좋으면 일단 먹고 들어가는 거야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, 옷이 훨씬.
옷이 개 잘 어울려.
미씨처럼 생겼어.
그러니까 미씨상이야.
음.
오!
와?
오!
누구야?
몰라.
어우, 잘했다.
아.
어, 잘했다.
에스파의
아니, 우리 보플, 우리 심지어 심상정
채찍.
괜찮아, 연락 안 오면 떨어질 거지.
어.
만 다시 봐도 딱 한 번만.
아, 네. 아, 네. 네.
상원이의 킬링 파트가 어딘 거지?
너무 잘생겨서 그래, 애들 다.
그래서 똑같이 보여준 것 같은데 오히려 에너지가
실력도 좋은데 얼굴이 너무 잘생기니까.
어, 가야 되는데, 진짜, 이제.
떨어지면
얘, 얘네 무대만 보고 가.
부족함이기 때문에 할 말.
여, 우와, 와.
와.
야, 와, 대박. 얘는 딴 데서 데뷔해도 진짜 잘 될 것 같아.
이상원? 안 돼.
여기서 해야 돼.
어, 여기서 해야 돼.
와, 잘한다.
아니야. 어, 여기 있네.
이렇게 넘어가는 거야? 어. 와, 그냥 얘 데뷔 확정 무대다, 이거. 아니, 여기가 좋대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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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와우.
와, 진짜.
와!
와.
지금 봐.
얘, 얘 가기 전에.
와, 김건우 씨 왜 이렇게 잘생겼어?
김건우 잘생겼어.
김건우 근데 이것 때문에 직캠을 못 끊었다니까, 그때? 그날?